향이 좋고요. 단맛이 나고 속씨는 부드러워서 씹을 수 있습니다. 오갈피나무 열매가 풍성하게 달렸습니다. 나무마다 특성이 있어서요. 이 나무 열매는 털이 많습니다. 가을이 깊어지면서 할 일을 다한 잎은 떨어질 테지만 봄부터 가을까지 열심히 축적한 약성이 이 열매와 뿌리, 줄기에 오롯이 찼습니다. 오갈피나무는 잎과 줄기, 뿌리, 열매까지 모두 약용하고 식용하는 버릴 게 없는 약초고요. 지금부터가 약성이 제일 좋을 때입니다. 이 열매도 과거에는 주로 술이나 담그는 데 썼고요. 별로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열매에는 항산화 물질인 폴리페놀의 일종인 안토시아닌 덩어리입니다. 요즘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져서 몸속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항산화 물질에 대한 관심이 높습니다. 항산화 물질은 세포 노화를 막고요. 면역력이 증진되며 심혈관 질환, 암, 당뇨, 시력보호, 비만과 대사증후군, 뇌기능에 작용합니다. 국내의 연구 결과 이 오가피 열매에는 오가피 뿌리에 주로 함유된 아칸토사이드와 잎에만 존재하는 치사노사이드 두 성분이 모두 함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항암효과, 정력 강화작용, 간기능 개선, 뇌 건강에 좋아서 학습력과 기억력을 개선하고요. 시력을 보호하고 노화를 늦추는 효능이 있습니다. 이 열매가 과일 맛은 없지만 과일보다 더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우선 전통적인 이용 방법인 생과로 담금주를 담가서 복용하면은 향과 맛이 좋아서 먹기에 좋고요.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설탕으로 발효액을 담가도 좋고 콩처럼 밥에도 먹거나 갈아서 먹고 차로 이용해도 좋습니다.
겨울에 오래 보관하면서 이용하려면 말려야 되는데요. 제가 이용해 본 경험은 생과를 그냥 말리면 이 열매에 틈이 많습니다. 이 틈에 작은 거미 등 벌레가 많이 들어가 숨어 있고요. 벌레들이 살아 있습니다. 벌레들이 이 열매를 먹으려는 것은 아니고요. 이 틈 속에 들어가서 월동을 합니다. 해결 방법은 떡지듯이 이 열매를 증기로 쪄가지고요. 말려서 보관하면 그런 문제가 말끔히 해결됩니다. 말려두고 수시로 차로 끓여 먹으면 독성은 없고요. 약성은 좋습니다. 꾸준히 먹으면 이 열매만으로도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네, 요즘 열매가 많아서 지금까지 열매 위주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한국의 동의보감이나 중국의 본초 강목에서도 하늘이 내린 선약, 황금보다 낫다는 등 극찬을 한 약초고요. 현대에 들어서 과학적으로도 수많은 유용한 성분과 효능이 밝혀졌습니다. 이 오가피 나무는 뿌리부터 나무 전체에 약성이 있고요. 88 올림픽 때는 한국 선수단에 이 오가피나무 엑기스가 제공되었습니다. 서구에서도 주목하고 있는 약초입니다. 오갈피나무 학명이 아칸토파낙스인데요. 만병을 치료하는 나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가피나무만 꾸준히 이용해도 병 없이 건강해질 수 있고요. 그래서 제가 꼭 심어 길러야 할 나무로 소개를 한 바 있습니다. 이 오갈피나무는 전국 어디서나 기를 수 있고 또 거름과 약을 치지 않아도 잘 자라고요. 이 나무에는 해충이 끼지 않습니다. 지금 야생에서는 오갈피나무가 많지 않습니다. 간간히 보이는 것도 이 오갈피나무는 키가 작은 나무입니다. 지금 전국의 산이 우거졌기 때문에 그 우거진 숲속에서 아주 작게 자랍니다. 형편이 되는 분들은 꼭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묘목값도 저렴하고요. 가을에 줄기를 잘라서 이용하면 다음 해에는 더 많은 줄기가 올라옵니다. 오늘은 주로 오갈피나무 열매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오갈피나무의 주약재는 뿌리와 줄기 껍질입니다. 그 효능을 다 말씀드리려면 몇 페이지에 달할 정도입니다. 주약재에 대한 소개를 추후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